안녕하세요. 오늘의 사연 바로 시작할게요. 구독, 좋아요, 알람 설정 부탁드려요. 매일 밤마다 잠 못 이루며 다른 분들 글을 읽으며 위로받고 상처 치유하려고 애쓰며 지냈어요. 그런데 오늘은 정말 제가 위로받고 싶고 너무 가슴이 답답해 아이들 재워놓고 글을 올려보내요. 저는 이제 마흔을 간 넘은 너무나 사랑스러운 두 딸의 엄마입니다. 결혼 생활한 지는 십 년이 되었고요. 전 초혼이었고 신랑은 재혼이었습니다. 아는 오빠에서 부부가 되기까지 너무 힘들었고 친정 식구들은 모두 반대하였지만 그런 반대에도 불구하고 전 신랑을 선택했습니다. 오빠는 하고 있던 사업이 잘 되다가 위기에 처하게 되었고 그때 전부인도 바람이 나서 집을 나가버렸습니다. 오빠는 너무 힘들 때는 저를 불러내서는 소주 한 잔씩 하자고 연락이 왔어요. 만나서 하소연 들어주다 보면 너무 안타까웠고요. 그때 오빠의 딸아이는 삼십이 개월밖에 되지 않았는데 항상 남자답고 씩씩하던 사람이 딸 얘기를 하면서 눈물 짓는 것을 볼 때는 너무 가슴이 아팠습니다. 그래서 가끔은 저의 조카들을 데리고 놀이공원 갈 때면 연락해서 같이 오빠의 딸 아이를 데리고 다니기도 하였는데요. 안타까움에 제가 잘해주고 놀아주고 하니 아이가 절 따랐지만 조금은 버거운 아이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그러던 어느 날 오빠가 저에게 고백을 하였습니다. 내 딸의 엄마가 되어줄 수 있냐? 고 묻더라고요. 저는 오빠의 부탁을 거절하지 못했고 청혼을 받아들였죠. 집에서는 난리가 났고요. 왜 재혼 자리를 가냐? 거기다 애까지 있다고 하니 더욱 반대가 심했고요. 그런 친정의 반대에 전 친정 식구들을 버리고 오빠와 딸 아이와 함께 동거를 시작했습니다. 결혼식도 치르지 못했고요. 오빠를 남편으로 받아들이며 혼인신고만 하고 살았어요. 그때는 정말 콩깍지가 제대로 씌었나 봐요. 지금 생각하면 저는 너무나 철없었고 그런 여린 마음을 남편이 이용해서 자신의 처지를 한탄하고 저의 동정심을 유발했던 것 같네요. 그러다 남편의 친구가 함께 사업을 하자고 하였는데 시댁에서 도움도 주고 시댁이 오 층 건물 임대료를 받으며 생활하시거든요. 이것저것 정리를 해서 다시 사업을 시작했어요. 그렇게 시간이 또 얼마 지나서 시골에 있는 주유소를 인수해서 경영하게 되었죠. 주유소의 건물 이 층에서 전처의 딸 아이와 함께 살림을 하였는데요. 남편은 인건비를 조금이라도 아껴보고자 저에게 직원들 세끼 식사까지 다 챙기도록 하였습니다.
저는 사실 친정에서 오남매 막내딸로 태어나서 정말 양말 하나 제가 빨아서 신어보질 않았어요. 친정엄마는 딸들은 친정에서 고생 안 해야 시집 가서도 고생 안 하고 산다 하면서 딸들을 정말 고이고이 키워주셨습니다. 일이라고는 해보지 않았던 제가 매일 아침 여섯 시에 일어나서 직원들 열 명의 아침 식사부터 저녁까지 하루 세끼에 간식까지 해주는 게 정말 쉬운 일은 아니었고요. 하지만 신랑도 너무 열심히 살아주었고 그런 신랑에게 조금이나마 힘이 되어야 한다는 생각으로 정말 열심히 살았어요. 제가 낳은 딸아이가 올해 초등학교 입학을 하게 되었는데요. 이 아이 낳는 날도 저녁까지 직원들 밥 다 해주고 자려고 누웠는데 새벽에 진통이 왔었고요. 그렇게 지내면서 둘째 딸도 낳았고 경기도에 아파트 하나 얻어서 주유소에서 나오게 되었고 신랑은 출퇴근을 하게 되었어요. 혼자 아이 셋을 키우는 것도 정말 너무 힘에 겨웠지만 행복하다 생각하며 살았네요. 시간이 좀 지나면서 신랑은 서울에서 또 다른 사업을 시작하였고 출퇴근이 힘들다며 사무실에서 지내는 걸로 해야겠다고 하더라고요. 가끔 일주일에 한두 번 집에 오겠다고 하여서 그저 열심히 살아주는 신랑한테 고마워하며 그러라고 했죠. 그렇게 지내다 보니 바쁘다는 이유로 어떨 때는 한 달에 한 번도 집에 오지 않은 적도 있었고요. 저는 묵묵히 전처의 아이까지 셋을 혼자 감당했습니다. 처음엔 살림 시작할 때 맞벌이를 하려고 아이를 시어머니한테 부탁을 드리려 했었는데 시어머님이 절대 당신은 못 키운다고 하셔서 제가 데리고 있었어요. 위에 말씀드렸지만 전처의 아이가 보통 아이하고는 다른 면이 있어요. 바보 같고 어리석게도 제가 신랑을 너무 믿었나 봅니다. 저는 사실 신랑이 전부인에게 자기가 받은 상처를 저에게 줄 거라고는 정말 생각도 못했어요. 정말 여자의 직감은 무서울 정도로 정확하였습니다. 언제부턴가 한 번씩 집에 오면 가방에서부터 못 보던 옷도 보이기 시작했는데 그때마다 남편은 이 핑계 저 핑계를 대더군요. 혼자 뭘 사러 다니고 하는 사람이 절대 아니거든요. 물어보면 선배가 사줬다, 누가 줬다 하면서 핑계를 대더라고요. 그러던 어느 날 남편이 가져온 가방 안에서 세탁물에 주소 라벨이 달려있는 것을 보았습니다. 그 세탁물에 찍혀있던 아파트를 검색해서 찾아갔어요. 너무 심장이 떨려서 어떻게 운전을 했는지 기억도 안 나네요. 옆집에 사시는 분께 물어보니 신혼부부가 사는데 이사 온 지 얼마 안 되었다고 하더라고요.
저는 확실하다는 생각이 들더군요. 복도 쪽으로 나 있는 창문을 조금 열려 있길래 들여다보니 신랑 옷들이 행거에 걸려있는 게 보이더라고요. 가슴이 철렁하면서 오만 가지 생각이 다 들었습니다. 초인종을 눌렀더니 어떤 여자가 누구세요 하길래 신랑의 이름을 대며 와이프라 했더니 처음에는 문을 안 열어주더라고요. 문을 계속 두들겼더니 십 분 후쯤 신랑이 문을 열더군요. 정말 믿었던 사람에 대한 배신이 이런 거구나 싶었고 소리 안 나는 총이 있다면 둘 다 쏴 죽여버리고 싶었습니다. 여자는 베란다에 숨어버렸고 신랑은 나와서 한다는 첫마디가 네가 좋아하는 집으로 가라. 여길 왜 왔냐? 였어요. 항상 사랑한다. 고생시켜 미안하다. 다 우리 새끼들과 널 위한 거다. 조금만 참고 기다려라. 꼭 고생한 만큼 다 갚아줄게 하며 언제나 다정했던 세상에 우리 마누라가 최고라고 했던 그 사람이 아니었습니다. 정말 전 그동안 행복한 사람이라고 생각하며 항상 감사하며 살았고요. 큰 아이 임신했다는 소식을 듣고 저희 엄마가 저희 사는 집에 오셨을 때 그렇게 저희의 결혼 허락을 어쩔 수 없이 하셨어요. 사실 남편이 친정 엄마께도 살갑게 정말 잘했어요. 그렇게 저희 친정 식구들도 살면서 너무 열심히 살고 아이와 마누라밖에 모른다고 다들 신랑을 좋아하였습니다. 그래서 더더욱 감사했고 행복해하며 아이들 키우며 그저 그 사람이 편할 수 있는 거라면 두말하지 않고 살았는데요. 이제 이렇게 다른 사람이 되어서 저한테 소리를 지르며 알게 되었어도 전화해서 만나자고 하던가 하지 여기를 왜 찾아오냐 한데 정말 참 온몸에 힘이 쭉 빠져버리더라고요. 그런 말도 안 되는 소리를 하면서 저보고 나가자고 하는데 제가 울고불고 안 나가고 있었더니 그 여자랑 그냥 나가버리, 나가버리더라고요. 그렇게 동네 시끄럽게 소리를 질러대니 옆집에 사시는 아주머니가 물 한 잔을 갖다 주면서 기운내고 힘내라고 하더라고요. 그렇게 그 집을 나와서 시어머님께 전화해서 말씀드렸더니 잘난 놈은 열 개 집도 거느리고 사는 거다. 그 넓은 집에서 저희 집 서른네 평입니다. 애들이랑 넌 호의호식하며 지냈잖아 하시더라고요. 그래서 네 알겠습니다 하고 전화를 끊었고 더 이상 전화도 안 했어요. 그렇게 전 집으로 돌아왔고요. 며칠 후에 집에 왔더라고요. 어떻게 할 거냐고 물어보았더니 그 여자를 사랑한 게 아니라 사업하면서 너무 힘들었다며 돈 문제가 얽혀있다 고 하네요. 그러면서 먼저 이혼 얘기를 하더라고요. 지금은 그 여자와 헤어질 수 없다 하면서요. 그래서 저는 이혼 못 해준다 했어요. 우리 아이들, 그것도 여자아이를 결손 가정 아이로 키울 수 없다. 정 이혼하고 싶으면 애들 학교 졸업할 때까지 기다리라 말했습니다. 저는 친정 식구들과 엄마한테 보이기 위해서라도 정말 잘 살고 싶었어요.
저 혼자 감당하고 이 고통 참으면 우리 아이들은 상처 안 받고 클 수 있을 거라 생각하며 지금껏 전화 한 번도 하지 않았고 다시 찾아가 보지도 않았어요. 언젠가는 돌아올 거다라고 생각하면서 아이들 키웠어요. 전처 아이는 초등학교 삼 학년 때 신랑이 제가 혼자 너무 힘들다고 시어머니께 보내서 지금 시댁에서 살고 있는데요. 전처 아이와도 자주 카톡하며 지냈어요. 딸아이도 너무 어릴 때 봐서 저를 친엄마로 알고 있었는데 지금은 얘기를 했나 모르겠네요. 두 달 전에 카톡이 왔는데요. 아빠가 오셔서 제 핸드폰 보더니 엄마랑 통화하지 말라고 했다고 하면서 엄마 죄송해요 하고 연락이 와서 요즘은 연락을 못합니다. 제가 그동안 너무 무리하고 살아서 몸조리도 병원에서 아기 낳고 삼 일 있었던 게 전부였습니다. 그런지 몇 년 전부터 목, 허리 디스크로 다리 한쪽에 마비가 오고 손목에는 뼈가 튀어나오고 해서 한의원에 다니며 치료받았지만 그리 효과를 못 보았고 다른 병원에 다니며 지냈어요. 그런데 이제는 다리까지 통증이 와서 잠도 못 자고 기어다니며 우는 날도 많아요. 정말 아이 낳는 것보다도 더 아프더라고요. 하루는 일곱 살 먹은 딸아이가 잠에서 깨서 나와서 절 보고는 아빠한테 연락을 했나 봐요. 남편이 집에 와서 응급실로 데리고 가서 진통제 맞고 집 앞에 와서 이혼 얘기를 하더라고요. 그때는 이렇게 아픈 사람한테 이혼 얘기를 하는 걸 보니 사람이 아니구나 하는 생각이 들더군요. 그래서 알았다고 해주겠다고 대답하고 들어왔습니다. 남편은 지금까지는 생활비를 잘 보내주었습니다. 들어오는 생활비로 아이들 키우며 지옥 같은 하루하루를 보내며 밤마다 이 생각 저 생각하며 아이들과 죽을까 하는 생각도 여러 번 했습니다. 저희 아파트가 십팔 층인데 애들 한 명씩 옆구리에 끼고 뛰어내릴까? 아이들과 차를 타고 가다가도 이대로 눈 감고 어디든 박아 죽을까? 정말 별의별 미친 생각을 다 하고 살았습니다. 우리가 죽으면 자기가 어떤 고통을 주었는지 알까 하는 생각하면서 아이들이 너무 불쌍해서 자는 아이들 안고 울다 보면 어느새 날이 밝기도 했고요. 아이들 데리고 가라고 문자 한 통 남기고 혼자 죽을까 생각도 여러 번 했습니다. 밤새 너무 억울하고 분해서 울부짖다 보면 어느새 아침이고 그러다 눈물 훔치고 애들 일어나면 밝은 표정으로 애들 반기고 더 많은 사랑 주려 더 많이 안아주고 더 많이 사랑한다고 얘기해주며 꾸역꾸역 살다 보니 벌써 시간이 이렇게도 흘렀네요. 지푸라기라도 잡는 심정으로 종교생활하며 하루하루를 견디고 살았어요.
큰아이는 매일 하루에도 몇 번씩 통화하며 아빠를 너무 좋아했는데 갑자기 아빠와의 연락이 두절되고 나서는 틱장애가 와서 심리치료도 받았고 요즘은 둘째도 심리치료를 받고 있어요. 친정엄마는 아직도 저랑 아이들만 보면 여자로 태어나 웨딩드레스 한번 못 입어보고 그때 신랑이 너무 바빠서 차일피일 미루다 혼인신고만 했죠. 남의 새끼 실컷 다 키워주고 몸은 다 망가져서 이용만 당하고 버려졌다고 하면서 내가 이렇게 분하고 원통한데 본인인 네 속은 말할 게 뭐 있냐고 하면서 우시고요. 얼마 전에 엄마는 건강검진에서 스트레스로 갑상선에 혹이 세 개나 있고 위에 용종이 있다고 하셨는데도 병원도 안 가세요. 그냥 빨리 눈 감고 싶으시다고 하면서요. 매일 밤 주무시기 전에 항상 기도를 하신대요. 내일 아침에 제발 눈 뜨지 말고 이대로 저승으로 가게 해달라고. 저는 정말 가슴이 무너집니다. 엄마는 그동안 마음고생하면서 식사도 제대로 못하셔서 칠십이 넘으셨는데 체중이 십일 킬로그램나 빠졌어요. 저의 고통은 제가 선택한 길이지만 엄마랑 아이들 보면 정말 가슴이 너무 아파 숨을 쉴 수 없다는 말을 실감합니다. 엄마도 같이 종교생활을 하셨는데 새해 들어서는 하늘의 신도 없나 보다. 일 년이 넘도록 새끼들만 보면서 이렇게 기도하고 있었으니 들어줄 만도 한데 죽고 싶다는 기도를 들어주지 않는다 하시면서 종교생활도 안 하십니다. 그래서 더더욱 엄마 때문에라도 돌아가시기 전에 좋은 모습 다시 보여드리고 싶어 묵묵히 지냈습니다. 정말 신은 없는 걸까요? 이 주 전 이혼 소송장이 왔더군요. 저의 과소비로 살 수 없어서 이혼 소송을 제기한다고요. 양육권도 가져가겠다고 하고 있고요. 자기의 불륜은 단 한 글자도 없이 한 달에 삼백만 원씩 같이 살 때부터 주었는데 삼백만 원으로 과소비를 하면 뭘 얼마나 했겠습니까? 소장을 보면서 지금껏 참고 기다린 세월이 너무 후회가 되더군요. 그 사람 믿고 바람나서 집 나간 마누라 때문에 상처받은 아이 딸린 재혼남한테 시집왔는데 인간으로 태어나서 어떻게 저한테 이렇게 바람피고 아이들을 버릴 수 있을까 싶었습니다. 저에게 돈 보내준 통장을 첨부해서 보내왔는데 아직도 그 집에서 그 여자랑 살고 그 여자랑 금전거래까지도 다 있더군요. 그리고 이런 상황에서 시어머님은 둘이 장사를 하는데 돈을 해주셨더라고요. 정말 어이가 없네요. 내가 도대체 무얼 그리 잘못하고 살았나. 어떻게 어린 새끼들한테 이렇게까지 할 수 있을까. 형들도 다 자식들 시집 장가 보내서 손주까지 있으면서 어떻게 이런 이 어린 것들에게 이런 상처를 같이 도모해서 줄 수 있을까. 갑자기 시댁에 대한 원망이 차오르더라고요.
지금껏 시댁의 어떤 누구도 연락 한 번이 없었어요. 이 주 동안 너무 스트레스를 받았더니 앞머리가 다 빠져서 모자를 안 쓰고는 밖에 나갈 수도 없네요. 어제는 샤워를 하다 문득 거울을 보면서 정말 내 모습이 너무 초라하고 비참해서 꺽꺽거리며 한참을 울었어요. 남한테 그렇게 몹쓸 짓 하면서 살지 않았는데 뭐가 있으면 친한 사람들과 나누었고 딸들 유치원 엄마들한테도 인정받고 퍼주기 좋아하는 엄마로 소문났고요. 불쌍한 사람 보고 그냥 지나치지 못하고 그렇게 살았는데요. 도대체 왜 하필 나에게 이런 고통이 오는 건지 모르겠어요. 소장 받은 날은 정말 답변서에 모두 낱낱이 밝히고 증거 수집해 놓은 거 모두 다 제출하려 했거든요. 그게 오늘까지 기한이었고요. 그런데 남편한테서 연락이 왔어요. 그냥 양육권은 제가 원하면 주겠다고요. 그래서 그걸로 끝내려고 답변서도 제출하지 않고 재판일만 기다리네요. 엄마한테는 도저히 말씀드릴 용기가 나지 않아서 혼자 조용히 정리합니다. 사랑스러운 딸들과, 딸들과만 함께 할 수만 있다면 전 아무것도 필요 없습니다. 이제 정신 차리고 이쁜 딸들 더 이쁘게 키우며 열심히 살 거예요. 이렇게라도 털어놓고 나니 그나마 조금 시원해지네요. 정말 길고 길었던 터널을 이제야 빠져나온 느낌입니다. 정말 신이 존재한다면 그들도 언젠가는 우리 가족들과 어린 딸들에게 준 상처가 얼마나 잔인한 짓이었는지를 아는 날이 오겠지요. 어디선가 스님이 쓰신 글에서 이런 글을 본 적이 있는 거 기억이 나네요. 세상은 부메랑과 같아서 내가 누군가에게 고통을 주면 언젠가는 그 고통이 부메랑이 되어서 내 가슴에 꽂힌다. 너무나 두서없는 저의 글 읽어주셔서 감사합니다. 누구든 이런 고통은 받지 않길 기도하며 이제 저의 글을 끝낼게요. 모두 새해 건강들 하시고 항상 행복하시길 바래요. 댓글. 유책 배우자는 이혼 소송을 제기할 수 없어요. 이혼을 원하지 않는다면 상대방이 유책 배우자라는 걸 밝히면 되고 아이는 어릴수록 엄마에게 유리해요. 남편이 말 바뀌실 수도 있는데 이제라도 변호사 선임하시고 남편분한테 연락 온 거 녹음하시고 문자나 카톡은 수사 처리하세요. 답변 감사합니다. 그런데 우리나라 법이요. 육 개월이 지나면 유책 배우자도 소송할 수 있더군요. 조언 감사합니다. 오늘 사연이었습니다. 좋아요와 구독, 알람 설정 부탁드리고요. 또 새로운 사연으로 찾아뵐게요. 감사합니다.